자, 오늘 해볼 게임은 The Elevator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약간 팔 번 출구류의 그런 공포, 공포 게임 같거든요. 플레이 타임은 한 이십 분 정도라고 짧다고 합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하, 오늘 너무 힘들었다. 그러니까 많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 사는 게 맞아. 맞아, 그게 맞아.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들어눕자. 아, 저 오늘 너무 힘들었다. 근데 이거 원래 소리가 이렇게 안 들리나? 소리 안 들리시죠? 잠만요. 자, 다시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소리가 나네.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아, 집에 가야지. 아, 집에 가서 뭐 먹지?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봐야 돼. 어, 빨리 내려와라, 빨리. 아, 진짜 피곤하다, 피곤해. 빨리 가서 밥 먹고 누워야지. 바로 누워야지. 오늘 방송 안 해. 아, 오늘 휴방한다고 땡깡 부려야겠다. 오늘 휴방해야지. 몰라, 몰라. 내가 피곤한 게 우선이지. 아, 씨, 피곤해. 아, 집에 가자. 사 층. 아유, 진짜 피곤하다. 아유. 아, 라면 먹을까? 안성탕면이 맛있는데. 근데 우리 집 복도가 원래 이렇게 무서웠나? <laughs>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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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갈게요, 나갈게요. 잠시만요. 우리 집 복도가 이렇게 무서웠나? 아, 갑자기 집에 가기가 싫네. 사백일 호라고 했지, 우리 집. 아, 집에 가자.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밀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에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랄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 떠올리는 거 자체가 손해야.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아, 그래. 오늘 먹고, 먹고 깔라대자. 아, 그 팀장 새끼 진짜 왜 나한테 지랄이야. 지- 내가, 내가 뭐 얼마나 잘못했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내가 그 그지 같은 회사 내가 때려치든지 해야지. 아, 진짜 오늘도 피곤하니까 그냥 방송 못한다고 해야겠다. 방송 유기해야겠다, 오늘도. 빨리 집에 가서 자야지. 안 되겠어. 어? 저 안 무거운데? 내가 이렇게 살이 쪘나? 아, 스- 아이고, 하루 만에 사이에 살이 많이 쪘나 본. 어? 깜짝아. 만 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아, 힘든데 계단까지 가야 한다니. 그래, 그냥 운동한다고 생각하자. 왜 불이 안 켜지지, 여기는? 엘리베이터 왜 올라가는 거지? 아, 진짜 무섭다. 잠깐만. 그냥 회사에서 잘까, 오늘? 그냥 회사에서. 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내가 했던 공포게임 중에 가장 무서워. 어, 어디 몇 층이야? 이거 현실 공포잖아. 이건 현실 공포잖아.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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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집에 들어가자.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아, 못 읽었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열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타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네가 무서워서 그래. 네가 무거워, 무거워서 그래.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내가 늙은 건 맞는데 <laughs> 내가 늙은 건 맞는데 늙어도 미신을 믿긴 해. <laughs> 내가 늙은 건 맞는데 자꾸 긁지 마라. 늙었다고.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아, 집에 가자. 아, 진짜. 오늘 많이 속상하네. 내가 늙긴 했지만 그래도 미신을 믿어. 어? 늙는다고 다 미신을 안 믿는 건 아니라고. 뭔 소, 잠깐만, 뭐, 뭐 소리 나지 않았어? 왜 우리 집은 일 층이 아닌 걸까? 왜 우리 집은 일 층이 아닌 걸까? 얘는 왜 이렇게 또 빨리 다치는 걸까? 가자, 집에 가자. 이게 뭔 소리야? 누가 울어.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우는데요? 진정, 진정하자. 진정하게 생겼니, 지금? 무서워할 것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 될 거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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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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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너무 내리기 싫어. 아, 진심 찐 무서워, 찐 무서워요. 앞을 절대 보지 마. 앞을 절대 보지 마. 빨리 들어가. 집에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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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가자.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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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이사 가자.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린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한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 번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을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이거 내 말을 무시하고 있는 거잖아. 다, 어, 잠깐만. 지금 너무 무서워서 혼자, 혼자, <laughs> 그냥, 그냥 클릭만 했네. <laughs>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차라리 몰카면 좋겠다. 차라리 몰카면 좋겠다. 그냥 타자. 그냥 타자. 아니, 선생님, 같이 사실래요, 그냥? <laughs> 아, 왜 또 사 층에 멈춰있냐? 나 진짜 무서워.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내 방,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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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불이 켜져 있지? 어, 미친 깜짝이야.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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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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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집 이상해. 이사 가자. 방금 화낸 건가? 아니, 이건 화낸 게 아니야. 그냥 미친 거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믿지 않아서 그래, 너가. 믿지 않아서 지금 믿으라고 지금, <laughs> 믿지 않아서 믿으라고 지금 계시가 온 거야. 왜 그랬니? 이건 너가 잘못했어. 이건 너가 잘못했다.
나 무서워. 아, 내가 이 게임에 왜 또 호기심을 가졌을까? 아, 근데 뒤로 되게 잘 걷는다, 주인공. 불 왜 안 켜지지? 님들아, 여기 불 왜 안 켜지죠? 이상하다. 왜 우리 집에 안 나오지? 화가 많이 났는데? 귀신이 화가 많이 났는데요? 하... 이제부터라도 믿어보자, 주인공아. 하늘에 계신 하느님이시여, 제발 저를 굽어 살피시옵소서. 지옥에 계신 하데스 신이시여, 제발 저를 지옥으로 끌고 가지 마시옵소서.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저를 제발 평온의 길로 가게 해주시옵소서. 자, 모르겠다. 여기까지가 내가 아는 종교의 끝이다. 하늘에 계신 하느님이시여, 제발 저를 데리고 가시려면 천국으로 데려가시고 저를 데려가지 말아주시옵소서. 지옥에 계신 신이시여. 왜, 뭐, 뭐, 왜, 왜, 도대체 왜, 왜, 왜? 야, 뭔 소리야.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저씨! 아저씨! 이거 고장났다니까요! 내가 몇 번을 얘기해야 돼! 무친, 무슨 일이야, 이게. 나한테 모스부호 보내는 건가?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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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넌 죽었, 사람 있어요?
네일아트는 저기 사거리에 네일아트 집 있으신데 여기서 긁으시면 안 돼. 아! 못생긴 사람 온다. 미친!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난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래, 잘했어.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천만 원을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이거 집주인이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 살려고 했던 집주인이 나 집, 아니, 집 사, 살려고 일부러 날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한곽을 보고 환청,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네가 본 게 귀신이야. 나는 매우 기분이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도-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이제 네 고통이 시작이라고. 전 주인이 왜 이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넘어 팔고 떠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긴 하지만 말이다. 이 게임 이렇게 해서 계속 안 끝나는 거야? 싼 게 비지떡이 맞다. 인정. 아씨, 또 시작이네. 헉, 뭐야, 이렇게 끝나는 거야?